그 구간, 그 시간대에 일반적으로 여태까지는 계속해서 최고점을 형성해 왔었다라는 게 이제 우리가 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그리고 예비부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자, 일단 오늘 현물 ETF 좋지 않은 거 보입니다. 다만 뭐 최악은 아니에요. 지금 장외거래에서 약 0.27% 왔다 갔다 뭐 요 정도 수준의 변동성이 보여지고 있어요. 하기사 뭐 어제 좀 약했으니까. 다만 어제 그제와는 좀 다른 모습이 있었습니다. 일단 공통점과 차이점을 좀 정리하고 싶은데요. 그제죠. 그제는 마찬가지로 시세가 오르지는 않았습니다. 그제도 소폭의 조정이 있었죠. 그런데 싸지니까 이때는 오히려 더 샀어요. 네, 순유입이 어마어마했죠. 그런데 어제는 좀 양상이 달랐습니다. 어제는 뭐 제가 미리 뭐 104K 뭐 이렇게 반등 포인트를 말씀드리기도 했었지만은 예상하셨다시피 마찬가지로 어제도 조정이 좀 있기는 했어요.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 차트를 안 보신 분은 안 계시겠지. 네, 어찌됐든 104K 갔어 안 갔어? 갔잖아. 맞아요? 우리 미리 알고 있었어 없었어? 있었잖아. 정확하게는 10만 4,600달러 50센트까지. 네, 여기 요 부분 104K 맞았나요? 네, 맞았습니다. 그럼 지금 남아있는 지지선이 어디에 있어요? 101K, 100K 요렇게 좀 크로스 라인 거의 뭐 1000달러 차이니까 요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물론 1%포인트의 오차 범위는 존재합니다만 요 포인트가 있었고, 또 하나 지금 옵션 시장에서 자금이 조금씩 좀 빠져나가고 있어요. 그 말인즉슨 이제 동원될 자금력이 거의 끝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아직 이제 depegging이 나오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 이럴 것까지는 없지만, 오늘 일찍 오셔서 질문 남겨주신 우리 엔젤라님의 의견에 따르면 이런 소식이 있다네요. 안녕하세요 엔젤라님. 일바로 와주셨는데 오늘 불금인데 즐겨보던 다른 유튜버가 비트코인 대상승은 끝났다라고 방송에서 우울하네요. 기운 좀 주세요. 불안감을 밝혀주셨고, 그 불안감은 우리 넌게라님이 어느 정도 해소를 해주신 걸로 보이나, 조금 이제 여기에 제 의견을 보태서 첨언을 해보자면, 사실 지금쯤 이런 의견이 나오는 거, 즉 대상승은 끝났다라는 의견이 나오는 거 굉장히 저는 정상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게 6만 달러에서 7만 달러에서 또는 5만 달러에서 또는 2만 달러에서도, 그리고 또 3만 달러에서도, 그리고 앞선 10만 달러에서도, 지금도 10만 달러이긴 합니다만 계속해서 대상승은 끝났다라는 의견은 지난 2년 7개월 동안 끊임없이 반복됐습니다.
물론 최근 들어서는 이제 시작이다 뭐 이런 의견들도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둘 다 제가 동의하는 바는 아닙니다. 시작은 이미 2년 7개월 전부터, 그죠? 2022년 11월부터 이미 비트코인의 상승은 2천만 원일 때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는 그 역사의 산 증인이고요. 또 저 또한 마찬가지로 그 과정을 우리가 지금 2년 7개월 가량 겪고 있는데, 이제부터 시작인 건 아니지만 상승은 이미 거의 3년간의 기간을 채운 것으로 확인은 됩니다. 이건 뭐 명백한 사실이잖아. 2022년 11월부터 지금까지 약 2년 7개월가량의 상승을 이어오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시간적인 어떤 분석을 조금 더 해보자면, 원래 비트코인의 사이클에서는요, 우리 뭐 사이클 사이클 하니까 이왕 말 나온 김에 사이클을 보고 얘기합시다. 비트코인의 사이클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건 딱 두 가지죠. 상승장과 하락장. 하락장은 뭡니까? 대상승을 끝내고 그 다음 최저점을 향해 가는 이 1년간의 대하락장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1년 동안 내리고 그 다음부터는 주구장창 오르기만 하냐? 또 그렇지는 않아요. 이 하락장 1년을 넘어서는 굉장히 길고 긴 2년간의 약세장 구간을 거치게 되는데, 이 2년간의 약세장에서는 안 오르는 게 아니라 조금 덜 오르기도 하고, 많이 오르면 그만큼 또 다시 많이 빠지기도 하는 말 그대로 crypto winter 기간을 의미합니다. 장이 좀 얼어붙는다고 하고요. 오히려 대하락장인 이 1년 반의 기간보다 약세장이라고 불리우는 crypto winter라고 불리우는 이 2년 동안의 거래량이 훨씬 더 낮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하락장 1년간보다 약세장 2년간의 거래량이 훨씬 더 낮단 얘기예요. 특히나 매수량이 더 낮게 집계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대상승장 또는 우리 불장이라고 불리는 bull market 1년이 있죠. 정확하게 365일 00초 이렇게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상승장과 대하락장, 대상승장과 대하락장은 각각 1년간의 기간이 존재하며 나머지 2년 동안은 그렇게 크게 오르지도 그렇게 크게 내리지도 못하는 약세장, 그리고 거래량 또한 거의 뭐 바닥에 붙어있는 기간, 이걸 이제 crypto winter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제 단어로는 이제 이걸 약세장이라고 하죠. 코인 겨울 뭐 이런 거 너무 뜻이 애매모호하잖아. 그래서 저는 그냥 약세장이라고 부르기로 했고 그렇게 불러왔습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들 그냥 아, 약세장 하면 아, crypto winter를 쩔코 동생은 그냥 약세장이라고 표현하는구나, 네, 이렇게들 생각을 하고 계시겠죠. 뭐 아무튼 간에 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시간, 이 시기는 강세장, 즉 불장의 거의 뭐 중반부를 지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불장의 최고점이 반드시 일치하는 건 아니에요. 최저점 또한 약간의 어긋남이 존재합니다. 다만 대체적으로 오차 범위가 한 분기 이내로 좁혀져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역사적으로 최고점을 맞이하는 시기라는 게 있는데 그 시기는 빨라도 혹은 느리게 되더라도 기준점에서부터 멀어봐야 한 분기 정도이다. 즉 한 분기 이내에 최고점을 맞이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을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좀 인터벌이 한 분기라고 하면 3개월이니까 좀 크기는 합니다만, 그렇더라도 그 구간, 그 시간대에 일반적으로 여태까지는 계속해서 최고점을 형성해 왔었다라는 게 이제 우리가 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뭐 물론 과거에 그랬다고 해서 앞으로도 주구장창 같은 현상이 반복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좀 위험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제 이론 뭡니까? 여태까지는 늘 그래왔는데 이번에는 반드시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이게 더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태까지 투자를 이어오면서 가급적이면 패턴화하고 가급적이면 과거의 어떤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의사결정을 하는 걸 선호합니다. 제가 눈으로 보여지는 것들만 믿고 투자를 해오다 보니까 부자가 됐어. 돈을 많이 벌었어. 투자에 성공했어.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드려야 될 내용은 뭘까요? 마찬가지로 제가 가보지 않은 길, 해보지 않은 것도 선호하지 않는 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거나 권장드릴 수는 없겠죠. 마찬가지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강조드리는 점은 눈으로 보이는 것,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논리적, 합리적 근거들을 신뢰하셔라. 이 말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투자를 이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매번 방송을 보고 눈으로 확인하고 귀로 듣고 때로는 설명이 좀 어려운 듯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눈으로 보이지 않는 거, 무형의 것을 믿지 마세요. 그리고 그보다 앞서 그 사람의 이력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